주공, 관우의 군사가 사방을 포위했습니다.
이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.
승상! 승상! 안 됩니다!
승상 어디 가십니까?
관우, 헤어진 이후에 잘 지냈는가?
별 탈 없이 잘 지냈습니다.
내 허도에서 자네와 헤어진 후 오랫동안 그리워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는군. <laughs>
제갈 군사의 명으로 이곳에서 승상을 기다린 지 오래입니다.
재회를 기념하여 술이라도 한 잔 나누고 싶지만 내 처지가 지금 <laughs> 이렇다네. <laughs> 관우, 예정을 생각해서 날 보내줄 수 없겠는가?
승상의 은혜는 안량과 문추를 죽여 보답했습니다. 오늘은 벗이 아닌 적으로 만났으니 어찌 사사로운 정을 따지겠습니까?
다섯 관을 지나며 내 여섯 장수를 벤 일은 벌써 잊었는가? 그런데도 나는 자네를 놓아주었지.
형님은 의리를 태산처럼 무겁게 하시고 어찌 승상의 은혜를 잊으셨습니까? 차라리 우리 모두를 베고 승상은 보내주십시오.
더는 곤란하게 하지 말게.
하지만
관우, 마지막으로 내 소원을 하나 들어주게.
주공! 승상! 승상!
지금 붙잡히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모욕을 당할 수는 없네. 관우 자네가 이 의천검으로 날 베어주고 내 죽더라도 자네와 같은 영웅의 손에 죽고 싶네.
길을 열어라. 모두 길을 비켜 죽어라!
가십시오.
가자.